안녕하세요. 유니풀이에요. 오늘은 저와 함께 짱구는 못말려를 보면서 행동 유형 검사를 해볼 거예요. 오늘의 영화는 바로 짱구는 못말려 폭풍을 부르는 정글 편입니다. 이 영화는 짱구네 식구들, 짱구네 가족부터 철수, 유리, 훈이, 맹구네 가족들까지 모두 출연을 하는데요. 다 같이 액션 가면과 함께하는 유람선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역시 짱구죠. 아주 다이나믹한 에피소드들이 생기면서 유쾌하게 문제를 풀어나가는 그런 시리즈예요. 영화를 보며 캐릭터들의 행동 유형을 분석하기 전에 오늘 이용할 검사 도구 먼저 알아볼까요? DISC는 디스크인데 각 행동 유형별로 D형, I형, S형, C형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한 거예요. 사실 인간을 파악할 때 자아나 심리 상태를 파악한 다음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행동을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행동을 예측해보는 검사 도구가 많죠. 그런데 DISC는 이미 이 사람의 행동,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유형을 보고 그것을 분석해서 역으로 아, 이러한 행동을 보이는 거 보니까 왠지 자아나 성격, 성향이 이러한 것 같아 라고 좀 성향을 역으로 좀 유추해보는 도구예요. 자아나 심리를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도구는 아니기 때문에 행동 유형을 파악하기에 굉장히 유용한 도구입니다. DISC 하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편해요. 같은 상황, 다른 행동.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내가 혼자 저녁 7시에 백화점 엘리베이터를 타고 7층을 향해 올라가다가 덜컥 엘리베이터가 멈췄습니다. 그럴 때 나라면 어떻게 행동하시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다 생각하셨나요? 자, 그럼 화면으로 DISC 각 유형별의 특징을 알아보고 엘리베이터 상황 한 번 더 이야기 나눈 다음 짱구는 못 말려를 보면서 인물들의 캐릭터 성격 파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로 DISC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빨간색 X축을 에너지 방향으로 한다면 위쪽은 에너지가 바깥으로 뻗쳐나가는 외향형 D와 I가 있고요. 아래쪽은 에너지가 안쪽으로 수렴하는 내향형 C와 S가 있어요. 보라색 선을 Y축으로 왼쪽이 과업 중심, 오른쪽이 사람 중심으로 나뉘는데요. 과업 중심이라 하면 이성적, 논리적, 분석적, 업무지향적인 성향을 의미하고요. 사람 중심이라 하면 감성적, 의존적, 정서적, 관계지향적인 성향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외향형과 내향형의 차이가 뭘까요? 먼저 D와 I의 특징은 외향형이라고 한다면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즉각적으로 표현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자발적이고 모험을 크게 두려워하지 않는 성격인데요. 반대로 내향형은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꺼내기까지에는 다소 시간이 필요하고 표현하는 것도 즉각적으로 내뱉지 않아요. 대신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화법을 이용하곤 합니다. 한마디로 주도적으로 나서기보다는 흘러가는 분위기 속에서 대응하며 지내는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럼 과업 중심과 사람 중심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과업 중심에는 D 유형과 C 유형이 있으며 일을 처리할 때 굉장히 논리적이고 분석적이고 문제 해결을 지향합니다. 특히 이분들은 쓸데없이 감정적 호소를 하거나 생산적이지 않은 말들을 많이 늘어놓는 것을 못마땅해요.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감정적인 호소보다는 문제를 좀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파악해서 어떻게 해결할지 고민하는 스타일이에요. 하지만 사람 중심 I형과 C유형은 좀 다른데요. 이 두 유형의 사람들은 문제가 딱 닥쳤을 때 냉철하고 이성적으로 생각에 딱 들어가기보다는 좀 감정적이고 정서적인 부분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예를 들면 이 문제를 누구랑 해결할까? 이 문제가 누구에게 어떻게 힘이 될까? 등을 좀 우선적으로 생각하게 되고요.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특별히 공감 능력이나 수용 능력이 좋아서 다른 사람들과 생활할 때 큰 도움이 되기도 하죠. 근데 문제 해결보다는 감정적이고 정신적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문제가 닥쳤을 때 우왕좌왕하거나 우유부단한 업무 스타일을 좀 보이기도 합니다. 자, 정리해보면 D형은 외향적이지만 I형과는 좀 다르죠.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고 교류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기보다는 D형은 씩씩하고 자신감 있고 즉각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어필합니다. 좀 자신의 어떤 생각과 마인드를 주도하면서 행동하고 생각하는 선행동, 후생각 이런 분들이 D유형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주로 리더들이 많고요. 좀 자질구레한 인사치레를 성가시합니다. 다음, I형은 D형과 마찬가지로 외향적이지만 반드시 주변 사람과 함께해야 그 진가가 드러나는 분들이에요. 독립적, 자주적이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의존적인 성향이 강하고요. 자신의 존재를 좀 알려주고 그 존재를 확인받고 싶어하는 경향이 큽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TMI나 관종이라는 용어가 좀 맞는 그런 분들이에요. 특히 이분들은 자기가 알아낸 정보를 혼자만 절대로 간직하지 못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것을 나누고 자신의 존재와 가치를 다른 사람으로부터 확인받는 것을 즐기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들을 사교형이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C형입니다. 이분들은 D형과 마찬가지로 문제 해결과 문제에 대한 분석, 논리적인 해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D형과 다르게 내성적이긴 하죠. 내성적이긴 하지만 속으로 온갖 분석과 생각을 삐릭삐릭 계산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상황을 흘러가는 대로 놔두기보다는 이건 이래서 저건 저래서 분석하는 것을 즐기고 상황을 파악하는 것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I형 사람들이 웬일이야, 너무 낭만적이다, 되게 재밌었어, 이런 좀 감정적이고 정서적인 대화를 나누는 수다를 좀 피곤하게 느끼기도 합니다. C형은 매우 분석적이고 냉철하고 이성적이며 논리적이지만 D형처럼 자신이 생각한 것을 즉각적으로 실행하거나 밖으로 표출하지는 않아요. 대신 조용히 누군가에게 그 자신이 분석한 결과를 전달해서 알려지게 하거나 글로 표현하는, 좀 소극적인 표현하는 점에 있어서 D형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S형입니다. 이분들은 I형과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의존적이지만 자신의 감정에 굉장히 확고한 유형인데요. 4개의 유형 중에 가장 인간적이고 착하고 순한 그런 유형으로 비춰집니다. 하지만 이분들은 I형처럼 이리저리 휘둘리는 성향은 아니고요. C형처럼 좀 신중하고 조용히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간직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조용해서 그런지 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표현을 좀 하지는 않는데 그렇지만 또 좀 잘 따라오기는 하는 그런 성향입니다. C형이 좀 조용하고 내성적인 거에 비해서 좀 이것저것 시시비비를 가리는 일들이 많지만 S형들은 좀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는 마음으로 어떤 사람이 의견을 제시했을 때 아 그래, 그래 이렇게 좀 따라오는 성향이 강해요. 이분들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좀 C형과 다른 모습이 있는데요. C형이 속으로 온갖 논리성을 끌어다 쓰면서 분석하고 내면적으로 천천히 문제 해결을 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S형은 그 문제 자체에 대한 공포와 불안, 안정을 향한 염원으로 그 불안 자체를 버티는 데 좀 바쁘신 분들이에요. 자, 이렇게 DISC 어떻게 이해가 좀 되셨나요? 자, DISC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아셨죠? 그럼 과연 엘리베이터, 아까 이야기 나눴던 엘리베이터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D형은 주도적이고 적극적이고 문제 해결 중심, 방법론적, 이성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D형이 엘리베이터에 갇힌 상황이다 하면 일단 우선적으로 이 상황을 어떻게 최대한 빨리 벗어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고 바로 행동으로 옮겨요. 이를테면 모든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본다거나 엘리베이터 문을 좀 열어본다거나 아니면 엘리베이터 천장에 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뚜껑 같은 거 있죠. 그런 걸 한번 열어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즉각적으로 좀 행동을 취하는 게 D형의 행동 유형이라면 I형도 에너지의 방향이 바깥쪽이기 때문에 뭔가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요, I형은요, D형과는 좀 달라요. D형은 자기가 좀 주도적이고 주체적이지만 I형은 사람에게 의존적인 경향이 좀 더 강하죠. 관계지향주의이기 때문에 뭔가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고 독립적으로 이렇게 좀 행위를 하기보다는 I형은 문을 막 두드리면서 살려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누구 없어요? 이런 좀 외침을 한다든지 구조 요청을 적극적으로 계속 휴대폰이 안 터질지언정 야, 나 갇혔어, 어떡해, 야, 아무도 없어요? 메시지도 보내보고 전화도 해보고 카톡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외부에게 자신의 어떤 상황과 도움 요청을 적극적으로 하는 게 I형이 되겠고요. C형은요, D형과 마찬가지로 문제 해결 지향주의, 분석적, 이성적, 그리고 과업 해결 중심주의로 흘러가는데 다만 D형처럼 즉각적이고 바로 표출, 행동으로 옮겨지진 않아요. 다만 생각을 합니다. 내향적으로 좀 차분히 생각을 해요. 헉, 잠깐만, 지금이 저녁 7시고 여기는 사람이 많이 다니는 백화점이고 7층이고 저녁 먹을 시간이니까 사람들이 엘리베이터를 많이 이용할 거고, 아, 그러면은 이 엘리베이터가 7층에 계속 있으면 누군가는 고장난 걸 눈치채겠지? 아, 그러면 10분 이내로 구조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분석적으로 상황을 생각하고 조금 신중하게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고민을 좀 하는 시간이 필요한 게 C형이고요. 마지막으로 S형은 안정형이에요. 안정형인데 이 안정형에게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멈췄다는 변수 자체가 극도의 공포와 불안으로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사실 문제 해결 방법 분석 이성보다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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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혔나봐, 어머, 어머, 어떡해? 뭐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고 안정형, 지금 상태를 유지시켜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뭐 이렇게 엘리베이터는 손잡이나 좀 안전한 걸 이렇게 막 꽉 잡고 있는다든지 어떡해, 아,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좀 전전긍긍하면서 계속 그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 갇힌 거 아니겠지? 이런 식의 혼자의 고민을 좀 하면서 구조를 기다리는 성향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들이 DISC 행동 유형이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한 예를 보여드렸고 대충 어떤 건지 이제 감 오셨죠? 그러면 DISC의 상황이 짱구는 못말려에서는 어떻게 녹아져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와, 신난다! 야호!
바보, 속도를 너무 냈잖아. 제발 천천히 가.
이 정도쯤은 괜찮아.
괜찮지 않아.